스케줄이 있어서 못 먹을 것 같아.
왜 못 먹죠? 스케줄이 있는데?
너 왜 애교 부리지?
못 먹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오늘은
저는 어때요?
체한 것 같아요.
아니, 아, 아니 아무튼 아무튼 오늘은 라키의 생일이니까.
똑같아요, 똥! 똑같아요, 똥!
우리 라키 항상 고생이지.
뭐야 이거 세 글자 게임이야?
네.
아, 라키 뭐뭐
고생이지, 네 글자 아니고.
twenty-four hour.
twenty-four hour 시간이 모자라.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오늘은 이십사 시간이 모자란 진진형의 생일.
예.
그 생일 당사자인 우리 진진형의
네.
이십사 시간에
이십사 시간
이십사.
오늘 불안한 시간이
밀착
이십사 시간이
됐었어.
밀착 취재 시간입니다.
모자라.
네.
너무 같은
아니 그
지금 진짜 최고로 좋은 것 같아요.
어.
진짜 진짜 구십 도가 아니라 그 폴더로 해야 돼. 폴더로.
아니지, 백팔십 도로 해야지.
그렇지.
백팔십 도.
어, 자, 백팔십 도 가겠습니다.
꺾어야지 다.
노래 시작.
오늘 주크박스 진진입니다.
네.
아, 나의 별 진우야가 이제 그
봄
봄에 태어난 싱싱한 무.
나의 별 봄에 봄에 새싹이 난 어린 무.
봄에 자라난, 네, 그거를 봤는데 굉장히 진짜 감동적이었고, 제가 계속 이렇게 에스엔에스를 실시간으로 이렇게 새로 고침하면서 계속 봤거든요.
음 계속 봤어.
근데 진짜 되게 마음도 따뜻해지고 좋은 얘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감동 많이 받았습니다.
음, 음.
야, 최고의 선물이네요.
아.
이 세상이 내게 준 최고의 선물 아라데크.
축구박스 역시.
하시는 분들이 우리 방송 보면 얼마나 무식해 보일까?
야, 야, 뭐 볶음, 볶음밥이야?
아유, 고생한 줄도 모르고 부셔 먹네.
저기요, 볶음밥이냐고요.
아, 잘 먹네.
음.
근데 이거 우리 아로하를 위한 케이크인데 우리가 너무 너무
<laughs> 예, 먹방한다, 얘
아니죠.
너 지금 굶었어?
먹방.
이게 이제 전달이 될 거예요, 우리 아로하에게. 우리 맛이 공유가 돼서요.
승아씨 지금 너무 신경 안 쓰고 계신 것 같은데 곁
나 누구한테 전달하러 가야지.
뭐란 뭐란 거야? 응?
아로하한테 입에 있는 거 전달하러 갑니다.
쟤는 성인이 되고 나서 좀 이상해졌어.
그러니까 더 이상해졌어.
아! 아! 아무튼 네.
자, 아로하 언제 다 먹었대?
로아 뽑아요. 우리가 이거 다 먹었어요. 우리.
야, 우리 이거 몇 초 걸린 줄 알아? 한 일 분 삼 초?
진짜 일 분도 안 걸렸어.
진짜로.
자, 이제 케이크 다, 케이크 다 먹었으니까 뒤로 좀 가볼까요?
순삭이야, 순삭. 아, 오늘 방송 주제가 혹시 음식 파괴 방송인가요?
아, 네.
몇 초 안에 먹나?
다음, 다음.
다음.
자, 오늘, 아!
<laughs>
아, すいません.
진짜.
아, 아니, 아니, 내가 갔다 올게. 맞, 찬 잠깐 나.
네, 네. 네. 잠깐 나갔다 오세요.
나가.
그래서 얘기하는
아니요, 이거는 사나가 또 대표로 얘기한다고 아까부터 진짜 준비, 네, 준비 많이 했거든요.
대표야? 대표?
야, 대표가 뭔지 알지?
대표.
음.
아,
얘들아,
아스트로 대표입니까?
네.
얘, 얘들아 싸우지
네.
와.
말고 나부터 할게.
형은 조용히 하세요.
어, 형 그러면 대표로. 아니, 형은 안 하.
형 오늘 조용히 하기로 했잖아.
내가 할게.
나, 나, 나부터 할게.
형 오늘 조용히 하기로 했잖아.
아니, 지금 근질거리는 거야, 몸이.
아니, 대표, 형 대표가 뭔지 알아요?
아니, 아니, 진짜. 어?
대표.
아니, 그럼 난 아니니까 너희 알아서.
그러니까 우리가 한다고.
미안.
아, 진짜.
가만히 있어요.
알았어.
<laughs>
나 이따, 이따 이거 꺼지면 나 진짜 큰일 났다.
동, 동,
네, 마음껏 즐겨도. 얘들아, 계속해. 어디, 어디 하고.
맛있어?
문우야! 너도 조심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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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 다운.
아, 잘했어.
네, 오늘 캄 다운.
형 오늘은 캄 다운.
오케이, 오케이.
자, 우리.
다시 그때로 돌아가고 싶어요? 아니면
음, 아, 저는 진짜 돌아오고 싶어요.
돌아가세요.
아,
전 이만, 이만 돌아가야 됩니다.
아, 봅시다.
네, 브이앱으로 확인해주세요. 네, 그때 무대 똑같이 초록 색깔 입고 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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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좋습니다.
머리띠
끝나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앞으로 더 가, 앞으로.
끝나고 뭐 숙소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네.
더 가, 더. <laughs> 됐어, 됐어.
일단은, 어, 일단 오늘 항상,
울지 말고, 울지 말고.
네.
<laughs>
그리고 오늘 그 팬사인회 오늘 와주신 아로 여러분들도 그렇고, 브이앱 보고 계신 아로 여러분들, 네, 감사하고요.
우는 게 낫다, 우는 게 낫다.
항상 팬카페 응원해주시는 우리 아로 여러분들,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아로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활동하는데 항상 응원해주시고 저희 또 일 위 만들어주셨잖아요. 다 우리 아로하 덕분이니까 저희 빨리 더 준비해서 멋진 무대 그리고 멋진 노래 들고 나올게요.
그래.
감사합니다.
뭐냐?
이 영광의 트로피는 네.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영광의 트로피는
비니의 비니가 네 이어서 할 겁니다.
있잖아요.
하나 더 먹을라.
두, 두 개 먹으면 죽어요.
여기서 더 먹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 원래 욕심쟁이는 두려워하지 않아.
오.
안 보이죠?
네.
투명인간. 안 보이죠?
어딨죠?
안 보이죠?
없네? 없으니까 나 찍어야지.
에?
엠지 형이 악마 열매.
너도 먹으라고, 너도 먹으라고. 그거, 그거 먹으면 투명해지는 거야.
여러분, 저 안 보이죠?
만족해?
어, 지금 이제 보이는데요?
만족해? 만족해?
어, 지금 이제 보이는데요?
왜? 이걸로 모든 사람을 다 죽이는 거지.
왜?
왜 죽여?
왜, 왜 죽, 왜 죽이려고 그래요?
원래는 영화는 <laughs>
죽은 건가요?
<laughs> 죽었나요?
죽은 것 같은데요? 역시 웃음 사냥꾼이네.
주인공 주인공 얘가 주인공 확정 확정 주인공은 계속 웃어야 돼.
아, 확정.
두, 두 시간 동안.
아, 형, 형, 아, 왜?
아, 내 심장이 물이 올 것 같아.
어, 나 악당! 나 악당! 죽는 연기 잘하는데, 나 악당.
정말 하나만 물어볼게.
응.
피자가 왜 들어?
아, 피제시랬어.
아, 헐.
니네 듣고 싶, 듣고 싶.
발,
아, 형이 그렇게
아,
발음이 아주. 아, 형 피자라 그랬어.
발음한다고.
아, 나 엘에이 갔다 왔잖아.
엘에이 갔다 왔대. 멕시코도 갔다 왔잖아요.
거의 이 년 갔다 두 번이니까 이 년. 멕시코가 삼 년.
그 멕시코 언어 하나만 해주세요.
멕시카나, 비비카나.
근데 엠형이 이거 계속 들고 다니긴 해요 요즘에.
그러게, 그러게. 어? <laughs> 영화 끝났다. 영화 끝났다.
엔딩이다, 엔딩.
엔딩!
엔딩은 이렇게 끝납니다, 여러분.
엔딩! 아!
아, 저기 근데 왜 유행한지 모르겠어.
피제?
그냥 돌리고 있으면 아무 생각이 안 난대.
돌리고 있으니까, 어.
그래서 그래서 하고 계시는 거야.
아니, 돌리고 보니까 스물네 살. 돌리고, 돌리는 순간.
약간 영화로 넣으면 되겠다.
어, 괜찮네.
괜찮지?
괜찮다.
피젯 스피너의 그 위험성.
그치? 약간 그 영화 있잖아. 그 뭐야, 익셉션.
<laughs> 어, 역시 역시 삼 년.
뭐라고 잉, 잉생면이야.